중국의 의학 기술을 무시하다니. 지금 제정신이세요? 스페인의 한 병원, 목숨이 위급한 중국인 환자가 수술 거부를 하고 침대에 누워 있는데요. 곧 숨이 넘어가기 일보 직전의 위급한 상황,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마라 로페즈예요. 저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지금은 의학을 전공하고 있는 전공의예요. 그런데 그냥 의학만 공부하는 건 아니고 사실 저는 유튜브에서도 의료 정보를 공유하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마 제 채널을 알고 있는 분들도 있겠죠? 하, 의사라고 하면 다들 진지하고 딱딱한 사람을 떠올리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살고 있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제 성격을 조금 더 알게 될 거예요. 사실 제가 의학에 관심을 갖게 된 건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이에요. 저희 집안은 의사 집안이라서 어려서부터 병원 이야기를 듣고 자랐죠. 제 어머니는 마취과 의사셨어요. 정말 존경받는 분이셨죠. 그리고 아버지는 응급실에서 일하셨는데 그 두 분 덕분에 저희 집은 항상 바빴어요. 부모님이 함께 있을 시간이 많지 않아서 외로울 때도 있었지만 덕분에 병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병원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상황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잖아요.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제가 의학에 관심을 갖게 된 첫 번째 기억은 아마도 제가 다섯 살 때쯤일 거예요. 어머니가 어느 날 저를 병원에 데려가셨는데 그날은 환자들이 엄청 많아서 병원이 굉장히 바빴거든요. 저는 작은 손으로 어머니의 하얀 가운을 꼭 붙잡고 다녔어요. 그러다 어머니가 수술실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셔서 간호사 아주머니에게 잠시 맡겨졌죠. 그때 저는 커다란 유리창을 통해 수술이 진행되는 장면을 보게 됐어요. 아, 그 순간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흰 가운을 입은 의사들이 하나같이 진지한 얼굴로 환자를 둘러싸고 있었고, 아. 모든 게 아주 체계적으로 돌아가는 걸 보면서 와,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의사라는 직업이 단순히 멋있어 보여서 흥미를 가지게 된 건 아니었어요. 저희 어머니는 항상 집에 돌아오실 때마다 병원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들려주셨어요. 그 중에는 환자를 살리기 위해 밤새 노력한 이야기들도 있었고, 때로는 환자를 지키지 못해 힘들었던 이야기들도 있었죠. 저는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그 모든 이야기가 너무 진지하게 다가왔어요. 한 번은 어머니가 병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셨을 때 저는 물었어요. 엄마, 왜 그렇게 힘든 일을 계속해요? 어머니는 웃으며 대답하셨죠. 아마라, 사람을 살리는 일은 때로는 힘들지만 그만큼 보람찬 일이란다. 너도 언젠가 알게 될 거야. 그때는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잘 몰랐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알게 됐어요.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과학 과목을 좋아하게 되었고, 생물학 시간에 사람의 몸에 대해 배우는 게 너무 재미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겪었던 사건이 의학에 대한 제 결심을 더욱 굳히게 해주었죠. 제가 열 살 때쯤 우리 가족은 한번 큰 위기를 겪었어요. 제 남동생이 갑자기 고열로 쓰러졌거든요. 그때는 부모님 두 분 다 병원에 계셔서 집에 없었고 저는 혼자 동생을 돌봐야 했어요. 처음엔 너무 겁이 났어요. 동생이 계속 고통스러워하는데 저는 뭘 해야 할지 몰랐으니까요. 겨우 부모님께 연락을 해서 상황을 설명했고 곧바로 아버지가 집으로 오셔서 동생을 병원으로 데려갔어요. 그때 느꼈던 무력감은 정말 잊을 수 없어요. 내가 의사였다면 바로 동생을 도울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거든요. 그 사건 이후로 저는 진지하게 의학을 공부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부모님도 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죠. 아버지는 가끔 저를 병원에 데리고 가서 응급 상황에서 의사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여주시기도 했어요. 그때 제가 처음으로 배운 것은 의사가 단순히 의학적 지식만으로 환자를 살리는 게 아니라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거였어요. 고등학생이 되면서부터는 부모님이 아닌 다른 의사 선생님들과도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경험을 들으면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어요. 특히 생물학 선생님은 제게 큰 영감을 주신 분이었어요. 그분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마라, 과학이란 것은 끝이 없는 공부야. 우리가 모르는 건 너무나 많지. 하지만 그 미지의 세계를 탐구하는 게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야. 그 말이 정말 저를 사로잡았어요. 그때부터 저는 생물학과 화학 공부에 열중하게 됐고 의대에 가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죠. 제가 의대에 합격했을 때 부모님은 정말 기뻐하셨어요. 사실 부모님께서 저에게 의사가 되라고 강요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오히려 제 스스로 결정하게끔 기다려주셨죠. 하지만 제가 의대를 선택했을 때는 부모님이 항상 제 곁에서 응원해주셨고 그 덕분에 저는 더욱 자신감을 갖고 공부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의대 생활이 시작되었을 때 저는 많은 친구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였어요. 의대는 정말 치열한 곳이었어요. 하루하루가 배움의 연속이었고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고되었죠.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견딜 수 있었던 건 어렸을 때부터 쌓아온 부모님의 영향력 덕분이었어요. 사실 저희 집에서는 병원 이야기가 일상 대화였기 때문에 저는 자연스럽게 병원에서의 상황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의학 공부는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첫 해에는 너무 많은 정보에 압도되어 가끔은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죠. 그럴 때마다 저는 부모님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우리 어머니도 아버지도 이 길을 걸어왔으니까 나도 해낼 수 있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의대생으로서 가장 어려운 순간 중 하나는 바로 해부학 수업이었어요. 저도 그랬어요.
처음 해부학 실습을 하던 날, 차가운 시신을 마주했을 때 손이 떨리고 숨이 가빠졌던 기억이 생생해요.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저는 저 자신에게 이건 내가 선택한 길이야 라고 다짐하며 극복했어요. 그리고 의대 공부와 함께 시작된 또 하나의 모험이 있었죠. 바로 유튜브 활동이에요. 사실 처음에는 단순히 재미로 시작했어요. 의학 공부를 하면서 친구들에게 정보를 쉽게 전달해주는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예상 밖으로 큰 인기를 끌었어요. 사람들은 저처럼 의료 지식에 목말라 있었고, 특히 어려운 의학 용어를 쉽게 풀어 설명하는 제 영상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팔로워를 보유하게 되었고, 지금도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는 영상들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 중이죠. 저는 의대 졸업 후 부모님의 응원을 받으며 마드리드의 한 대형 병원에서 전공의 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 몇 개월 동안은 정말 정신없이 바빴고 실수를 하지 않으려 노력하며 하루하루를 버텨냈어요. 전공의가 되는 건 생각보다 더 힘든 일이었죠. 매일 새롭게 들어오는 환자들, 끝없는 야근, 그리고 언제나 발생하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들. 하지만 그 모든 스트레스 속에서도 저는 나름의 보람을 찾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절대 잊지 못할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바빴어요. 오전에 몇 명의 환자를 진료한 후 간단한 수술을 마치고 잠깐 숨을 돌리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응급실에서 호출이 왔어요. 아마라, 지금 당장 응급실로 와야 해. 외국인 남성이 위급한 상태로 들어왔어. 저는 당장 가방을 챙기고 응급실로 달려갔죠. 속으로는 이번에도 무사히 처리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예상과는 달리 그날은 저에게 아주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응급실에 도착하자마자 한 중국인 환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오십 대 중반의 남성이었는데 얼굴이 잿빛으로 변해 있었고 심각한 통증을 호소하고 있었죠. 그의 가족들이 다급하게 스페인어로 뭐라고 말하려 했지만 그들 역시 스페인어가 서툴러서 의사소통이 쉽지 않았어요. 저는 빠르게 통역사를 불렀어요. 통역사를 통해 들은 이야기로는 환자가 심한 복통을 호소하며 쓰러졌고 고열과 구토 증상이 있었다고 했어요. 문제는 정확한 병력을 파악하기 어려웠다는 거였어요. 환자가 본인의 상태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고 가족들조차도 혼란스러워했죠. 저는 검사를 진행하기로 했어요. 빠르게 혈액 검사와 복부 씨티 촬영을 했죠. 환자는 계속해서 고통스러워했어요. 그의 가족들은 저를 불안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무엇인가 빨리 해달라고 재촉했어요. 그때 처음으로 약간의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과연 내가 올바른 결정을 하고 있는 걸까? 의사로서 수많은 결정을 내려야 하지만 그 중에는 확신이 서지 않을 때도 있거든요. 그때가 그랬어요. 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 환자의 상태는 심각한 복막염이었어요. 장이 천공되어 감염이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었죠. 당장 수술을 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는 상태였어요. 저는 환자와 그의 가족에게 이 사실을 설명하기 위해 통역사와 함께 다시 환자 곁으로 갔어요. 복막염이 심각한 상태입니다.
빠른 수술이 필요합니다. 지금 결정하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통역사를 통해 말했어요. 그런데 그때 문제가 생겼어요. 가족들이 강하게 반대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요, 수술을 원하지 않아요. 우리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치료하길 원합니다. 가족 중 한 명이 말했어요. 저는 당황했어요. 전통적인 방식이라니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가족들은 중국에서 전통적인 약초 치료법을 믿고 있었고 서구식 의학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지금 이 환자는 응급수술이 필요합니다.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라고 제가 말하는 중에도 가족들은 계속해서 저를 믿지 못하겠다는 태도를 보였어요. 당신은 우리 문화에 대해 이해하지 못합니다. 우리 방식대로 해야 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주장했어요. 저는 답답한 마음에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환자를 살리기 위해 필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가족들이 협조하지 않으니 상황이 복잡해졌죠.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었고 환자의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어요. 복통은 더 심해졌고 그의 얼굴은 점점 더 창백해졌어요. 저는 이러다 환자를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죠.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었어요. 결국 가족들을 설득하는데 실패한 저는 병원장님과 상의한 후 아. 병원장님의 설득하에 겨우 응급수술을 진행할 수 있었어요. 환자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저보다는 그래도 병원장님의 말이 더 신뢰가 갈 것이라 판단을 했거든요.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지만 가족들은 여전히 저를 향해 불만을 쏟아냈어요. 그들은 저를 신뢰하지 않았고 제가 그들의 전통을 무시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저는 깊은 좌절감을 느꼈어요. 의사로서 저는 최선을 다했지만 환자와 가족들 사이의 문화적 차이 때문에 갈등이 생긴 거였죠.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그날 이후로 저는 중국인 환자들과 그 가족들이 너무 어렵게 느껴졌어요. 사실 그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몇 주 후 같은 중국인 환자가 다시 병원을 찾아왔어요. 이번에는 상태가 많이 호전된 모습이었지만 그는 저를 보자마자 가족들과 함께 병원에서 큰 소란을 피웠어요. 그들은 여전히 제가 그들의 전통적인 치료 방법을 무시하고 서구식 방법으로만 치료했다고 불만을 토로했어요. 그 순간 저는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내가 뭘 잘못했지? 라는 생각이 떠나지 않았어요. 분명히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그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중국인 환자들을 대하는 게 점점 두려워졌어요. 그들과의 소통은 너무 어려웠고 문화적 차이는 늘 갈등을 불러일으켰어요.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과정에서 문화적 차이로 인해 환자들과 가족들이 저를 신뢰하지 못한다는 사실이 저를 힘들게 했어요. 그 사건 이후로 저는 중국인 환자들에 대한 두려움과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중국인 환자가 오면 먼저 긴장부터 하게 되었죠.
심지어 다른 아시아 환자들까지도 불편하게 느껴질 정도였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병원 측에서 이번에 아시아국으로 봉사활동을 가자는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거예요. 유튜브로 유익한 의학 정보를 주고 있는 저로서는 사실 너무나 찬성이었고 또 누구보다 참여하고 싶은 일인이었죠. 하지만 걸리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아시아국으로 간다는 이야기였죠. 안 그래도 중국인 환자 때문에 아시아 국가에 대한 인식이 별로 좋지 않은 저로서는 사실 한국? 처음 들어보는 나라였기 때문에 섣불리 먼저 가겠다고 말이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어느 나라건 도움의 손길을 필요로 한다면 어디든 달려가야 한다는 게 제 신념이었기에 결국 한국으로 떠나게 됐죠. 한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중국인 환자와 겪었던 일이 자꾸만 떠오르면서 혹시 또 비슷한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이 있었죠. 언어도 통하지 않고 문화적 차이도 있기에 더욱 걱정됐어요. 그때의 트라우마가 여전히 저를 꽉 붙잡고 있었어요. 하지만 놀랍게도 첫날부터 저는 전혀 다른 세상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제가 처음 만난 환자는 시골 마을의 할아버지였어요. 할아버지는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으셨고 아프신 와중에도 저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셨어요. 아유, 이렇게 먼 데서 와주셨네. 참 고마워요 라고 말하셨죠. 그 순간 저는 머릿속에서 자꾸 떠오르던 중국인 환자와의 갈등이 잊혀졌어요. 한국에서 처음 만난 환자가 저를 그렇게 따뜻하게 맞이해 주었으니 긴장이 풀릴 수밖에 없었죠. 할아버지의 허리 상태를 검사한 후 치료 방법을 설명해 드렸어요. 할아버지, 무리하게 일하시면 안 돼요. 이 약을 드시고 조금 쉬셔야 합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제가 말하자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할게요. 나이 먹어서 말이야, 쉬는 게 익숙치 않아서 그렇지. 그런데 고맙네, 이렇게 세심히 봐줘서. 하시더군요. 저는 그 말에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환자가 저를 믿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니 오랜만에 안도감이 들었죠. 예전 중국인 환자와의 대화에서는 계속해서 저를 신뢰하지 않고 반박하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사실 중국인 환자와의 경험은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가족들은 제가 제시한 모든 치료 방법을 의심했고 전통적 치료법만을 고집했죠. 그때 저는 환자의 건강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문화적 차이와 불신으로 인해 끝까지 그들과 소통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만난 첫 환자부터 저를 신뢰하고 제 의견을 존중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제 안에 있던 불안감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로 만난 환자는 젊은 어머니였어요. 아이와 함께 왔는데 아이가 고열에 시달리고 있었죠. 저는 아이를 진찰한 후 필요한 검사를 진행하고 약을 처방했어요. 어머니는 제가 아이에게 신경을 써주는 모습을 보고 눈물이 그렁그렁해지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우리 아이가 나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셨죠. 그 말이 제 가슴에 큰 울림을 주었어요. 중국인 환자들과는 달리 한국인 환자들은 저를 의심하지 않고 제 진단을 신뢰했어요.
저는 그들의 감사한 마음이 진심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저도 그들의 고마움에 마음이 점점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제 안에 남아있던 아시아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어머니는 사실 한국 사람들은 의사 선생님 같은 분들이 있어야 마음이 편해요. 의사 선생님이 해주시는 말 한마디에 우리 가족들은 다 안심하죠. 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고 제가 정말 환자들의 건강뿐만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한국에서 만난 환자들이 모두 저에게 신뢰와 존중을 보내준다는 사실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들은 저의 전문성을 의심하지 않고 제게 진심으로 감사해했어요. 한 번은 어린 학생이 학교에서 넘어져 다친 손을 치료받기 위해 저를 찾아왔어요. 제가 손을 치료해주며 조심하라고 말했더니 그 학생은 의사 선생님 고맙습니다. 다시 안 넘어질게요. 라며 밝게 웃었죠. 그 모습에 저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어요. 그때 저는 이곳에서는 내가 진심으로 환자들을 도울 수 있구나라는 확신을 얻게 되었어요. 중국에서의 경험과는 너무나도 달랐어요. 중국인 환자와 그 가족들은 항상 저의 지시를 의심했고, 그들이 가진 전통적인 가치관과 현대의학 사이의 충돌 때문에 저는 너무 힘들었었죠. 그때는 저도 의사로서 소통의 방법을 완전히 몰랐을지 몰라요. 하지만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은 나와의 신뢰를 바탕으로 소통을 이어가려고 했고, 그 덕분에 저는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어요. 물론 처음 한국으로 오기 전에는 그 사건이 생각나 두려움이 컸지만, 이제는 그 두려움을 넘어서기 시작한 거죠. 봉사기간 동안 저는 계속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들은 저에게 감사와 존중을 끊임없이 표현했어요. 심지어 어떤 할머니는 저에게 작은 음식을 선물로 주시면서 우리 딸 같네. 이렇게 와줘서 정말 고맙다네. 라고 하셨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나올 뻔했어요. 그동안 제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던 상처들이 하나씩 치유되는 느낌이었거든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아시아에 대한 두려움과 부정적인 감정을 완전히 떨쳐낼 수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봉사는 단순히 의료 봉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제게 치유의 시간이었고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한국인 환자들과의 상호작용은 저에게 믿음과 존중의 의미를 다시 가르쳐 주었죠. 그리고 그들은 저를 다시 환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의사로 만들어 주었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그동안의 경험을 되돌아보며 한국인들이 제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었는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들은 제가 그동안 겪었던 갈등과 상처를 치유해줬고 아시아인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었죠. 이제 저는 아시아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한국에서의 경험 덕분에 저는 그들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되었어요. 마드리드로 돌아온 후 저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병원에서 다시 환자들을 만나면서 특히 아시아인 환자를 볼 때 전과 같은 두려움은 더 이상 없었어요.
오히려 한국에서 배운 대로 환자들과의 신뢰를 쌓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노력하게 되었죠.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게 다시 환자들을 대하는 방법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그곳에서 배운 따뜻한 인간관계는 앞으로도 저의 의사생활에 큰 영향을 줄 거라고 확신하고 있죠. 앞으로도 한국에서의 봉사활동은 주기적으로 오려고 해요. 남을 도우면 도울수록 오히려 제 마음까지 치유받는 것, 이것이 봉사가 아닌가 싶어요. 이걸 한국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정이라는 거겠죠? 저희 봉사활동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정문화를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한국 너무 고마워요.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마라가 중국인 환자 때문에 생긴 아시아인에 대한 두려움과 부정적인 감정들이 한국에서의 봉사활동 경험으로 인해 사라져서 너무나 다행인데요. 한국의 정문화는 세계 전체에서 너무나 유명하죠. 세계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는 우리나라의 정문화를 세계 곳곳으로 널리 알려 모두가 행복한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마라, 너무 고생 많았어요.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